1분 분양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. 아산 탕정 더 콜럼버스 2차 지식산업센터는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정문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식산업센터는 617호실과 근생 15호실, 총 632호실이 되어 있으며 현재 제조용 공장은 분양 시작과 함께 완판이 된 상태입니다. 라이브 오피스 잔여분은 선착순 분양 중에 있으며 이 라이브 오피스 역시 곧 완판이 예상되고 있는 만큼 수익형 부동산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은 마지막 기회이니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약금 10%와 중도금 무이자, 대출 최대 80에서 90%까지 가능하시고 다양한 세제 혜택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아산탕정 더 콜럼버스 2차는 청약통장이 필요가 없으며 주택수 미포함과 함께 안정적인 임대 수요와 기업체 위주 장기 임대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보시는 것 같습니다. 아산탕정 더 콜럼버스 2차에 대해서 상세 내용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